말씀을 드립니다. 네, 시민행정국장입니다. 오늘 어제 일어난 그런 말학대 사건에 대해서 축산과에서 고발을 하였습니다만은 시정에 전체적으로 업무를 담당하는 여러 부서에서 좀 해당이 되면 제가 입장을 먼저 밝히고 세부적인 사항에 대해서는 각 국장님들께서 답변을 해 주시겠습니다. 먼저 경주시 입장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번 사건에 의해서 논란을 일으킨 점에 대해서 매우 유감스럽게 생각합니다. 지난 경주시 꽃마차 말학대 사건 언론 보도는 일부 언론에서 2월 23일 날 경주시 꽃마차 말학대 사건이 보도되면서 현재 우리 시뿐만 아니라 SNS를 통해서 급속하게 좀 보시고 본 적도 됐겠지만 확산 중에 있어서 언론 보도 내용은 꽃마차 운행 종료 후에 말에게 채찍을 휘두르고 발로 구타하는 등 말학대 우리 시에서 경찰서에 고발하여 현재 경찰 조사 중으로 조만간 결과가 나올 것으로 보입니다. 꽃마차 영업행위는 시와 경찰서의 인허가사항이 아니고 개인 사업자가 세무서에 자영업 신고를 하고 2009년 10월부터 영업 중으로 현재 평일에는 1 내지 2대, 주말에는 4대 정도가 운행 중에 있습니다. 꽃마차 운행에 대해서 현재 특별한 단속 규정이 없으나 동부 사적지를 방문하는 내외국인 관광객들이 이용을 하고 있습니다만 일부 관광객들과 시민들로부터는 혐오감을 좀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꽃마차 도로변 운행에 따른 주변 교통이 또 체증이 되고 말의 배설물로 인한 환경오염도 다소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운행 종료 후에는 또 인왕동 사적지 매입 철거 지역의 동물과 함께 주차하는 등의 문제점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시에서는 꽃마차 운행에 대한 개별적이고 구체적인 문제점에 대해서는 법적 검토를 거쳐서 조치를 할 예정입니다. 우선 오늘 꽃마차 운행업자에 대한 현장 지도 단속을 실시를 했습니다. 그리고 동부 사적지 일대를 더 확대해서 천마총항 일대를 우마차 운행 제한 지역으로 설정될 수 있도록 우리 경찰서 그리고 경상북도 지방경찰청에 건의해서 조속히.